내가 앞장서지.
끊임없는 여행.
사양 업그레이드.
착한 아이는 말.
조심해.
빙글빙글!
끝나지 않아.
중요한 고객이 찾아와 기대를 저버리지 마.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
영광이지?
규칙을 어기다니.
에구르르!
나쁘지 않은 걸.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빙글빙글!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내가 누군지 알아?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에구르르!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잃고 얻는 건 당연한.
또 맞고 싶.
빙글빙글!
교육 시간.
에구르르!
생명은 잘 빚은 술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빙글빙글!
규칙을 어기다니.
좀 가까이 와봐.
에구르르!
교육 시간.
빙글빙글!
규칙을 어기다니.
에구르르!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교육 시간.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빙글빙글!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욕망은 기회를 만들어.
또 맞고 싶나?
본질은 한결같지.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에구르르!
규칙을 어기다니. 베풀었으니 받아야지. 기대를 저버리지 마.
좀 가까이 와봐.
재미있어? 연구할 만해. 삶 속의 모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보긴 뭘 봐? 망가질 수 없지.
잃고 얻는 건 당연해. 교육 시간.
또 맞고 싶나?
빙글빙글!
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내가 누군지 큰 다이아 너 줄게.
규칙을 어기다니.
에구레르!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빙글빙글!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겨우 이 정도인가? 안 끝났어!
에구레르!
교육 시간.
빙글빙글!
규칙을 어기다니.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
차!